친구들 안녕! PURPLE ACADEMY 마네모네 아트쌤이에요. 오늘도 알파벳 대표 음가로 동물 그릴 거예요. 오늘은 D, Deer 함께해요. 자, 친구들, 오늘은 D, Deer, 아, 사슴이에요. 선생님 발음이 좀 그런가? 사슴. 자, 오늘 물감놀이 할 때 필요한 재료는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아니야, 뭐 먹을 때 쪽쪽 빨아먹는, 맞아, 빨대. 자, 빨대 필요해요. 그려볼게요. 사슴, Deer. 어, 어려워. 먼저 동그라미 그릴 거예요. 오늘은 여기 좀 윗부분 남겨놓고 여기 밑에다 그려요. 자, 동그랗게 예쁘게 동그라미 잘 그리면 마음이 예뻐요. 어, 찌그러진 것 같아요. 괜찮아. 자, 사슴은 귀가 또 여기 옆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선생님 이렇게 뾰족이 잘못 그리면 돼지 같아. 잘해야 돼. 여기 하나 선을 더 넣어주는 이 멋진 모습을 보아라. 자, 음, 음, 사슴 같나? 지금 가장 사슴 같으려면 요 부분에다가 여기 하얗게 이렇게, 여기 하얀 부분 이렇게. 어, 뭐라고? 정말 돼지라고? 누구야? 누구? 돼지 아니라니까. 저 돼지 아니게 만들어 줄게요. 자, 빨리 코를 그리면 돼요. 자, 사슴 코. 반짝반짝 또 빛나는 거. 자, 사슴. 얘가 왜 사슴이냐면, 잘 봐. 여기 요건 이. 그 다음에 사슴은 눈이 너무 예쁘더라. 초롱초롱 하면서도 반짝반짝 빛나면서도 왠지 사슴하면 이렇게 눈썹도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한, 딱 하나만, 많이도 안 해. 하나만. 자, 이쪽에도 오른쪽 왼쪽 눈 똑같이 그리는 거 이거, 어, 이게 또 어려워, 그죠? 자, 비슷한가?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밝은 부분 미리 남겨놓고 색칠. 여기도 눈썹 하나 올리고, 음, 사슴. 자, 이번엔 사슴이 뛰어다니지 않고요. 조용히 앉아 있을 거예요. 친구들은 어려우면 여기다 다시 동그라미만 그리고요. 다리 조그맣게 그리면 돼요. 이제 선생님은 여기다 몸 먼저 이렇게 했어. 엉덩이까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앉아있는 모습이라서 다리를 무릎을 꿇고 있어요. 그래서 요만큼만 그리면 돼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앞다리 부분, 이 다리가 구부러졌어. 이렇게 다리 이렇게 구부려진 거. 네모. 우리 네모 그리는 건 이제 잘 알죠? 자, 쭉. 그 다음에 여기 뒷다리도 구부려져 있어. 구불.
요렇게, 요렇게 연결. 네모. 여기는, 어, 여기 배부른데 너무 나왔다. 여기랑 이렇게, 요렇게 할까? 요렇게 연결. 그다음에 여기 다리 만들면 되지 뭐 이거. 요게 뒷다리. 응, 됐어. 여기 숨겨있는, 여기 뒤에 하나 숨겨있는 다리도 또 하지 뭐. 자, 이렇게. 아이, 작아졌어. 괜찮아. 자, 이렇게. 에이, 깔고 앉아있네. 저 꼬리, 꼬리. 꼬리도 귀엽더라. 자, 사슴. 꼬리도 예쁘게 세 둥글둥글이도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사슴 몸은 여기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남겨있잖아. 하얀색 무늬인가? 이런 것도 미리미리 그려주고요. 선생님, 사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뿔이잖아요. 선생님 왜 뿔 안 그려요? <gasps> 오, 누구야? 이렇게 똑똑한 친구 누구야? 맞아, 오늘은 바로 그 뿔을 선생님이랑 물감놀이 할 거예요. 기다리세요. 자, 그럼 색칠해 볼게요. 자, 사슴 얼굴 예쁘게. 오늘은 갈색, 갈색으로다가 요 귀 부분 여기 먼저 칠하고, 아, 여기 너무 대충 그렸나? 그래도 색칠은 꼼꼼하게. 자, 자, 머리, 머리, 머리 부분. 자, 선생님 오늘 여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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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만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좁아서 내려오는데 사슴 같다, 그지? 여기 사슴, 어, 원래 사슴이지? 어, 사슴 같다가 아니고 사슴이었어, 얘는. 자, 요 밑에도 다 칠해요. 오늘은 좀 힘을 빼서 칠할까? 음, 자, 살살살살. 여기도 몸까지 다 칠해야지. 오늘은 이 색깔로, 아, 이제 칠하는 거 우리 되게 금방 해, 그죠? 어, 여기 부분 잠깐 남겨놔야지. 배 부분. 그냥 진하게 할까? 나중에. 여기 또, 아, 이거 어려운 부분 나왔어요. 동그리 피해 칠하기. 자, 여기 테두리 위주로 먼저 가고요. 어, 오늘 선생님 너무 다 칠한다. 그지? 다른 색깔 안 하고. 기다려봐. 할 거야. 다른 색깔 당연하지. 선생님이 안 하는 거 봤어? 당연히. 명암 넣잖아요. 명암. 이제 우리는 이제 명암 넣는 건 뭐, 이제 뭐 너무 잘했어. 꼬리 어떡할까? 꼬리? 꼬리는 여기 보면, 어, 꼬리도 이렇게 여기만 하고 여기 약간 하얗게 남겨야지. 이렇게. 어, 귀엽다. 그 다음에 요런데 이제 요런데 칠해야지요. 자, 노랗게 칠하고. 자, 발 부분, 발 부분 검정할까? 매일 뭐 검정 안 해도 되잖아. 그지? 검정 안 하고 그냥 선생님 이걸로 할래. 진한 남색, 진한 남색으로다가. 자, 여기는 하얗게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어두운 부분. 어두운 부분 오늘은 약간 음, 요거보다 어두우려면 막 고동색 이런 것도 해도 되는데 오늘은 특이하게 보라보라 가볼까? 보라보라로 한번 해볼게요. 보라로 해도 예쁠 것 같아. 어두운 부분, 밑에 부분하고 살살 잘 칠해요. 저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밑에 부분. 저 점점점 점점 점점 진하게.
점점 점점 진하게. 다리도 이쪽으로 진하게. 여긴 요렇게 됐어. 그럼 여기 요쪽 요렇게 요렇게 어둡게 어둡게 밑에 부분은 요렇게 찾아서 이제 어디 어디 대충 넣어야 될지 알 것 같지 않아요, 친구들? 음, 그럴 것 같아. 어, 앉아있는 예쁜 사슴이 다 색칠이 됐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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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아까 뿔은 오늘 물감놀이 뿔, 뿔, 뿔. 자, 오늘은 딱딱이 물감, 굳어있는 물감 선생님 준비했어요. 자, 보세요, 보세요. 오늘은 그리고 빨대. 자, 뿔 무슨 색깔로 할까? 그래도 뿔도 역시 어울리게 갈색, 갈색 할까요? 자, 갈색 물감 잘 녹여주고요. 뿔이 있는 부분에다가 자, 먼저 여기다가 콩콩콩 콩콩콩콩콩콩 요 정도만 물감 찍어 놓고요. 빨대 이렇게 해서 여기 방향으로 선생님 분다. 간다, 뿔 나와라, 뿔. 어? 살살 불었는데 벌써 나왔어. 한 번 더 불어야지. 오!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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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옆으로도 좀 더 가면 좋은데 일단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뿔 생겼어, 뿔 생겼어. 옆에도 콩콩콩 콩콩콩 해놓고 붑니다. 오, 뿔 나왔어. 오, 냐, 뿔! 신기하지, 친구들? 빨대로 후후 불어서 멋진 뿔이 나왔어요. 친구들 이거 불 때 은근 힘들 수도 있거든요. 이게 빨대가 너무 길면 엄마한테 여기 잘라달라 그래서 좀 짧게 자꾸 불어도 더 힘차게 불 수 있어요. 그리고 불 때 또 중요한 거 뭔지 알아? 어떤 친구는 바람은 안 불고 침만 나오는 친구들 있어. 침 안 돼. 침 안 되고 바람으로 후 부는 거야. 저 요거만 하면 너무 재미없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 사슴이 앉아있는 요곳에 풀밭을 또 선생님이 후후 불었어. 풀밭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녹여 녹여 녹였어. 물 좀 많이 할까? 물이 많아야지 후후 불었을 때 잘 나가거든요. 저, 자, 먼저 요, 요쪽 부분부터 먼저 선을 쭉 그어요. 선에다 쭉 긋고요. 물 많이 물 많이 콩콩콩콩콩콩콩콩 약간 물을 많이 놓는다는 식으로 쿵쿵쿵쿵쿵쿵 해주고 하, 으, 불기 준비. 자, 갑니다. 자, 어, 풀밭 나온다. 어, 어때요? 풀밭 생겼어요. 자, 요쪽도 한번 더 해볼게요. 야, 이쁘다. 사슴이 앉아있어. 그리고 콩콩콩콩콩콩 이렇게 해야지 물이 잘, 물감이 여기 물이 많아져요. 붑니다.
우와, 예쁘다. 이거 밑에도 하나 더 할까? 선생님 재미, 재미났, 와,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선생님 신났어. 선생님, 요 밑에도 다른 색깔로 콩콩콩, 콩콩. 너무 많이 해놓으면 다 굳으니까 조금씩 불만큼만 요렇게 콩콩콩 한 다음에 불어요, 친구들. 너무 많이 하지 말고요. 갑니다. 힘든데 왜 쌤 힘들지? 어, 나왔어? <laughs> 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음, 어때, 친구들? 오늘도 재밌는 물감놀이로 멋진 사슴 완성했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